이거 한 개, 층마다 한 개씩이라서 한 개 한 개씩.
이거 다 남겨야 돼. 일단 똑똑하라. 똑똑하고.
됐어요.
안녕하세요.
말 걸지 마시죠.
<laughs> 사옥에 이제 저희가 새로 들어오잖아요.
저 사실 사옥 안에 처음 들어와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고요.
네. 네.
너무 힘들어서 4층까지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 유 팀장님 보세요. 와 진짜.
네, 저기 또
아니 땀도 안 나네 보니까.
여기 안 나지 여기 나거든.
아 진짜.
아, 나 찍지 마요.
놀다 걸리셨잖아요.
뭘 찍어요?
뭐예요?
괴롭힌다.
뭐예요?
죽었다. 신경 써.
빨리 청소해요.
야, 담배 금지시켜라. 어? 담배 금지. 나 일하는데 담배 피우고 있잖아. 야, 담배 타임 제한. 오늘 담배 타임 4번. 지금 몇 번 했노? 담배 타임. 그래, 하나 남았다, 이제.
4번은 너무 많아요.
그래도 세 번 썼어. 세 번째야. 이제 한 번밖에 없어, 담배 타임 이제. 오늘 담배 통제.
판 깔아봐라.
아니, 다 담가 먹던지 뭐.
오세요. 나머지 침상 내려가시죠.
라인 남네 라인 나.
아, 라인.
다 어디 갔노?
아, 그 등차 작긴 작다 진짜.
우와.
와 진짜. 와 이거 은경 씨를 위한 공간이네. 좀 뒤로 가봐요.
뒤로요?
네. 완전 구석으로 들어가.
대박. 어때요? 아늑하죠?
어머 진짜요?
와, 뭐야?
대박. 위가 비어 있어요? 대박.
근데 귀신이다.
그리고 우생강들은 내가 뒤에 따로 다
너도 마찬가지 아니야.